자, 재밌는 짤. 첫 번째. 신정 상가시장에 간 윤석열. 뭐 추운데 들어가십시오 하면서 어르신 팔던 나물 모두 구매. 난 이래서 싫어 이 인간.
진짜 아후.
밑에 한번 보세요. 기초수급 중도 탈락 역대 최다. 다시 사각지대로. 그리고요, 사줄 거면은 저 시장에 계신 분 다 사줘야지.
아니.
그러니까 저거 선거법상으로도 굉장히 애매한 지점에 위태위태하거든요.
아, 그래요? 어.
대통령은 전국의 선거구 아닙니까?
아니, 그리고 어르신 팔던 나물 모두 구매하는 거는 우리 같은 직장인도 하는 거예요. 대통령이 왜 이런 걸 하고 있습니까?
음, 음, 음.
큰 일을 해야지. 고작 한다는 게 이런 짓이나 하고 다니고.
아니, 그러니까 이미지 얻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국민 생각한다고. 대통령이 해야 될 일은 기초수급 중도 탈락 역대 최다를 막아내면서 지 표현대로 두껍게 줘야지.
음.
아, 지랄하고 있어 진짜. 다음에 어 다음 총선용 그린벨트 확 푼다. 윤석열 정부 이러고 있죠 지금. 총선용 그린벨트라는 게 있어요? 그렇지 않아도 지금 사람들이 환경 때문에 애를 안 낳는다고 그러는데 그리고 일 급까지 푼다는 거잖아요.
그럼
그러니까 이게 생태계 보호지역으로 지정된 것까지 개발 가능하게 푼다고 하는데 이게 진짜 위험한 거예요.
예.
총선용이니까 총선 끝나면 다시 걷어들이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자, 의대 정원, 전공의 집단 사표, 국민 생명권 위험. 국민들이 보기엔 둘 다 같은 놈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의대 이야기는 따로 또 정필승 나오면 물어볼게요. 예. 그 다음에 이재명 대표의 페이스북입니다. 총선 선대위원장 윤, 윤석열, 민생토론 가는 곳마다 지역 공약, 무너지는 헌정질서, 어떻게 만든 민주주의인데 이렇게 직접 저격.
진짜 대통령이 선거운동하고 다니는 거죠.
그러니까요, 한동훈이 이재명 대표한테 뭔가를 물으면 여기에 대한 답은 홍익표 원내대표나 조국 장관이 답하는 형태예요 지금.
예.
윤석열은 아니, 계속 이재명은 윤석열한테 묻습니다. 그렇게 하는 게 맞다고요 지금.
그러니까 저게, 그러니까 한동훈하고 윤석열 사이에 뭔가 지금 이렇게 권력 관계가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 한동훈이 윤석열한테 서천 화재 현장에서 고개 푹 숙인 이후로 한동훈이 잘 안 보입니다.
음. 음.
대신에 이제 윤석열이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윤석열 소식만 나와요. 진짜 비, 비정상적인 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윤석열 심판 선거인데 나대기 시작하니까 아, 심판 까먹었던 심판 나한테 돌아오는 거예요 지금.
예.
좋은 거야.
그러니까 뭐 우리 우리 입장에서는 뭐 손해 볼 건 아닌데 너무 비정상적인데 언론에서 그게 아무렇지 않은 것처럼
예.
맞아.
맞죠, 맞죠.
논평하는 게 이상하다는 거죠.
너무 어이가 없어요, 진짜.
그러니까 이 윤석열은 지금 한동훈만큼 스타가 되고 싶은 거야. <laughs> 새끼 진짜. 자, 다음 의사들 단체 대화방.
누가 누구 찍어요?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laughs>
지읒, 이거는 이제 윤석열의 비하 표현입니다. 윤석열을 비하하는 표현으로 지읒, 디귿, 치읒을 쓰는 거거든요.
어. 자투창 측은 우리의 손이요.
예.
<laughs> 대화는 무슨 대화입니까? 강도랑 협상하는 사람도 있나요?
그러니까 이걸 이제 다른 평범한 말로 바꾸면 누구 찍어요?
음. 음.
윤석열 찍은 우리 손이요.
음.
음.
대화는 무슨 대화입니까? 강도랑 협상하는 사람도 있나요?
예.
이렇게 할 수 있죠.
분위기가 그래요. 윤석열이 지금 뭐 저도 주위에서 많이 물어보던데 문재인 정부 때 의사 사백 명 증원이었거든요. 윤석열이 지금 이천 명 집어넣고 천 명 더 했단 말이에요.
음, 받고 천 명 더.
근데 무, 문제는 제일 심각한 지역 의료에 대해서는 아무 대책도 없어요.
예.
넘어가겠습니다. 저런 것도 대통령입니다. 전국 민생 투어라고 돌아다니잖아요. 이승만 찬양하면서. 이승만 때 우리나라 국민들 수십만 명 정도 죽었다고 보는 게 맞겠지.
예, 그렇죠.
제주도에서만 뭐 한 삼, 사만 돌아가셨다고 하니까 대전, 여수, 순천, 진주, 부산, 창원, 문경, 청주, 국민방위군, 제주, 안동, 경산, 김천, 거창.
음. 와. 엄청 많네요.
그래서 이명박, 박근혜 때도 차마 이승만 찬양을 못했던 거거든요. 일월 달이 이승만 독립 뭐 무슨 기념, 기념 달이었잖아요.
음.
미친놈이에요 그냥.
그러니까 박정희가 남긴 여러 문헌들에 보면 이승만 욕을 진짜 살벌하게 합니다.
예.
이승만 때문에 우리나라 다 망하, 망하기 직전까지 갔다고.
그래놓고 이승만이 좀 잘했을 것 같은 거에다가 가짜뉴스 살짝 집어넣고 영화 만들어.
예.
그 영화를 보고 감동했대. 그래서 있지 그 정신병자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승만이 뭘 했는데? 이승만이 아니라도 남한 정부 수립할 때는 누군가는 대통령을 했을 거 아니야. 그거 대통령 한 거 말고는 없어요. 한강 다리 폭파시킨 것도 가짜뉴스라고 거짓말하고 있어요 지금. 역사적 사실도. 넘어갈게요. 오늘 그런 시간이 아니니까. 어, 너인 대한민국 군인으로도 어제 지금 조현천에 대해서 면죄부 줬습니다. 내란은 뭐 무혐의.
와. 조현천이요? 음. 그렇게 잡겠다고 난리를 치고 진짜 교민들까지 동원해가지고 와, 국내로 송환했는데 결국은 무혐의를 주네요.
그러니까 이게 이 맥락은 간단하게 생각을 하십시오. 박근혜가 탄핵이 안 됐을 때, 기각됐을 때 군대를 국민들이 막 들고 일어나면 군대를 동원해가지고 국민들을 꼼짝 못하게 하겠다. 일종의 오일팔 같은 상황이 벌어지는 계획을 짜던 놈이야. 음.
와, 진짜.
내란은 뭐 무용이랍니다. 친위 쿠데타. 다음에 이게 이천이십 년 총선 직전에 중앙일보 기사예요. 헤드라인 한번 보세요. 민주당 현역 칠십일 퍼센트, 친문 백 퍼센트 살았다. 시스템 공천의 성과. 어처구니 없네 진짜.
그러니까 지금 국회의원 하고 계신 분들은 다 이 혜택을 받은 사람들이잖아요.
맞아요.
음.
그리고 당시에는 여당이었고 민, 어, 민주당 정부였었기 때문에 그 시스템 공천을 했어도 다 친문 백 퍼센트 맞, 나올 수 있었죠. 그 혜택 받은 사람들이 지금에 와서 이렇게 난리를 치면 어떡합니까?
음. 네.
자, 그리고 오늘 최고위원회의의 장소가 바뀌었어요. 아까 이제 마차님이 잠깐 언급을 했었는데 굉장히 좁아 보이죠?
좀 좁아 보이네요. 네, 딱딱 붙어가지고.
동그란 원이 아니고 딱딱하잖아요.
네.
이유는? 이유는 이렇게 될까봐.
<laughs> 가운데 노웅래 의원님이 <laughs> 농성을 하는.
아니, 이거는 부끄러운 것도 아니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냥 웃고 즐기는 게 나아요.
예.
네.
저렇게 되면 노웅래 의원만 이상하게, 이상한 꼴 되는 거지.
음.
누가 이재명 대표 욕하겠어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국회가 아닌 당사에서 했다고 하는데 근데 너무 웃기는 게 이게 티비조선이 찾아갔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뉴스를 저기서 찍어온 거예요. 근데 노웅래 의원은 저 앞에 앉아있고 저 앵커가, 저 아나운서가 저기서 멘트를 합니다.
아, <laughs> 어, 이재명 대표님 어디 가셨어요? 이렇게. <laughs>
<laughs> 아, 이거 무슨 시트콤 같았어요, 정말.
진짜 노웅래 의원 진짜 부끄러운 줄 알아야 돼요.
<laughs> 지금쯤 이제 배가 고프실 때가 됐는데.
<laughs> 배는 그날 저녁부터 <laughs> 바로 고프죠. <laughs> 사람 잔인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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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런 건 있어요. 여러분들 웃는 것도 이해가 되는데 저런 분들 입장에서는 날벼락 맞은 기분 들 거예요. 다만 빨리 태세 전환을 해서 내가 당원들한테 미안한 거구나. 노웅래 의원 아버지도 유명한 정치인 아니에요? 사실 지역구 세습하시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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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연, 연령도 좀 있으시잖아요. 그러면 정말 남은 여생을 당원과 국민들이 뭘 할 것인가. 노웅래 의원을 이재명 대표가 탈락시키고 싶어 탈락시켰겠어요?
그러니까요.
객관적 지표로 안 나오니까 그런 상황이 되면 꼭 국회의원이 아니라도 정권 바꾸면 할 일 많아요. 추악이 그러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해서 뒤집어지면 민주당 공천 뭐가 돼요? 불가능해 하지 마. 자, 오늘 또 재밌는 사진 하나 있었죠. 남양주 갑에서 한 역에서 서 있는.
아우, 어떡해. 이게 뭡니까?
그러니까 그 조응천 의원은 자기가 십이 번이 될 수도 있다는 걸 염두에 두고 저렇게 하는 걸까요?
<laughs> 진짜 저거 좀 바보 같아요.
궁금하네. 예.
<laughs> 십이 번 같아요.
아,
나는 옆 사람은 일 번이지만 나는 십이 번이 될 수도 있습니다. 눈여겨봐 주세요. 뭐 이런 뜻 같잖아요.
근데 이걸 올렸더니 누가 댓글을 달았어요. 왜 최민희 의원은 하얀색 옷을 입나요? 내가 답을 해드렸습니다. 파란 옷 빨았대요.
<laughs>
<laughs> 진짜, 진짜 그랬어, 진짜.
네.
응.
<laughs> 진짜 그렇습니다.
조응천 나온다는 거고요. 이제 이런 지역구들이 꽤 있을 겁니다.
네.
지금 이수진도 나온, 무소속 나온다는 이야기가 지금 있어요.
<laughs>
아이고.
응원드립니다.
자, 강북 을로 가보겠습니다. 또 이런 사진 하나 찍혔습니다. 근데 이건 좀 사진이 되게 약간 유령 같다 이런 느낌인데.
뭔가 좀 합성 같은 느낌도 들어요. 너무 이상, 좀 우연이어가지고.
저 멀리 우리 용진이가 보이네요.
예.
용진이는요. <laughs> 근데 여기 보면은 박용진을 지켜주세요라고 써있더라고요.
아,
근데 지금 현역 국회의원 가장 힘 있는 <laughs> 위치에 있는 사람 왜 자꾸 자기를 지켜달라 그러는 거예요?
아니, 난 그런 포인트, 그런 포인트보다 그거 있잖아.
용진이는 허약해서요.
박, 평상시 말투가 그렇잖아. 박용진은 박용진
예,
네, 네,
하잖아요.
예.
용진이는.
그게 생각나고 되게 웃겼다.
자, 조롱하지 말아요. 왜냐면 지금 우리가 조롱해서 도, 도움되는 건 없고 진지 빨고 물어야 돼. 반성 먼저 하시죠.
근데 왜 그런데 그 재밌는 자리에 올렸습니까?
<laughs> 웃겨.
아니 아니. 마땅히 놓을 공간이 없어 지금. 자, 다음 머니투데이의 박종진 기자.
예.
윤석열 뜨자 오빠 잘생겼다 윤석열. 시장을 왜 가나 했더니
마산 어시장을 방문하자 시민들 사이에서 환호가 터졌다. 잘생겼다 윤석열! 사랑해 윤석열을 외치기도 했다. 삼십 퍼센트는 정신병이라니까요.
아, 인정하시자고요.
네?
왜, 왜 우리도 이재명 대표가 잘생겨 보이는 것처럼. 근데 기자가 꼴 보기 싫은 거지. 야, 솔직히 말하면 여러분들 있잖아요. 이재명 대표가 기자회견 하거나 그럴 때 기자들 보면 기자는 뭔가 대단히 뭔가 좀 전문적인 사람들 같죠. 수준은 엄청 떨어져요. 정치도 몰라요. 더군다나 그런데 오는 애들이 기자 몇 년차 안 돼. 정치 몰라. 분석도 안 돼. 여론조사가 딱 나오면 뭐부터 봐야 돼? 과표집이 나오면 나부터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전화 면접인지 아닌지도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안 돼, 안 돼. 그러니까 기사를 쓴다는 게 윤석열이 잘생겼다. 왜 근데 이재명이 잘생겼다는 안 써주냐고.
<laughs> 잘생겼는데.
그, 그, 근데 국민의힘에서는 왜 이런 사람을 인재영입해야지 왜 이렇게 내버려 두고 있어요?
네. 자, 다음. 선방위. 이게 이제 개방이 개소리 방지위원회 자리인데, 저기, 선방위 김건희 여사라 안 불렀다며 에스비에스 행정지도. <laughs> 이게 지금
이게 지금 곡사포 맞은
바로 그냥
장성철,
장성택이죠.
총살이라.
장성택.
네.
장성택, 오, 장성철.
장성택. <laughs> 장성철 아닙니다. <laughs> 장성택.
아씨, 고소당할 뻔했네, 씨.
장성철도 소중한 우리 국민입니다.
야, 야, 장성철이가 조국 장관 만나가지고 오징어 돼갖고 다소곳이 사진 찍으니까
예. 졸라 공손, 졸라 공손하게.
네.
그런 이야기도 있어요. 요즘 외모 칭찬 안 하는 이유가 한동훈이
음.
예.
조국이 나타나서 이런 노래.
<laughs>
자, 다음 또 개방의 자리예요. 지금 어저께 경찰이 집회 대응용 캡사이신 희석액 팔백팔십팔 리터를 대량 구매했다고. 그거 이제 집회 한번 뿌리겠다는 거잖아요.
이제 날도 풀리기 시작하겠다. 다시 집회가 많아질 거라고 생각하니까.
그러니까. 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재밌는 짤이었고요. 민주당 공천으로 갈게요. 음.